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서울 강남구 역삼동에서 추석 명절 인사 올립니다. 자, 오늘의 명절인 만큼 우리 아침 차례상을 준비하느라 고생하시는 어머님분들, 며느님분들 정말로 아침에 바쁘셨죠? 네, 어깨도 많이 아프시고 허리도 아프실 텐데요. 자, 이제 이 시간이면 성묘하러 가시는 분도 참 많을 것 같아요. 날씨도 참 따뜻하고 너무 좋아요. 가족끼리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운전을 하다 보면 차가 정차가 돼서 도로가 막혀서 운전하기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우리 아드님이나 아버님 운전하시는 분들도 모두 힘내시고요. 그리고 올해 연휴는 참 길지요. 해외여행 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정말 올 추석 연휴 건강하게 안전하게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라면서 우리 모두 행복하시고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